지금 한국 조선업의 상당 부분이 미국으로 건너가야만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민감한 군함 같은 거를 건조할 때 이런 거는 미국이 아닌 한국에서 군함을 미국이 만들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기술 문제가 있네요.
기술 유출.
유출 문제가 있네요.
중국이 실시간으로 지켜볼 수도 있는 거죠.
아하.
그리고 한국에 중국인들 많이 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에 보안이 이렇게 허술한 데다가 미국의 핵심 그 구축함 같은 걸 여기서 못 만들죠.
음.
그러면 그런 배 만드는 시설과 인력과 장비와 공장 이런 것들을 다 아마 미국에 할 수도 있죠.
음.
한화가 이미 미국에서 제일 큰 조선소를 이미 작년에 구매를 했잖아요.
음. 네.
그래서 미국으로 인프라의 상당 부분이 이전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한화는 의도적으로 그런 걸 할 거고 MRO라고 하는데요.
음.
그러니까 메인터넌스, 그다음에 repairing, 그다음에 operational이던데 유지 보수 손질하는 거.
음. 네. 음.
그렇게 그 보안 등급이 높지 않은 선박에 대한 MRO는 한국에 있는 군산조선소나 저기 뭐 어딥니까?
네.
저기 남해조선소나 그런 쪽에 가서 할 수 있는데 그런 거 말고.
예. 그러니까 요즘 뭐 군산 조선소가 약간 좀 들썩인다 얘기도 있대요.
근데 군산도 생각해 보십시오. 중국하고 국경을 맞대고 있는 거잖아요. 어찌 보면.
음.
그래서 거기도 상당히 민감한 곳일 겁니다.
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조선업 기반의 상당히 많은 부분이 미국으로 옮겨가는 걸 감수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되는 건 거기서 얻어올 게 있기 때문이겠죠.
음. 음.
왜냐하면 미국은 자기 나라 항공모함이요. 아무리 폐선이 돼도 다른 나라에 주지 않습니다.
음. 아.
고철로라도 팔면 돈이라도 몇 푼이라도 건질 것 같잖아요.
음.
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버리더라도 다른 나라에 헐값에 팔지 않습니다.
음.
왜?
그쵸.
기술 때문에.
그럼요. 뭐 그 원래 무기라는 게 다 그 버린 거 해체해 가지고 다 그 기술 습득하는 거잖아요.
보통 그런 식으로 기술 습득하잖아요.
네.
근데 조선공항에서 미국 세계에서 가장 배 만드는데 지금은 미국 조선업이 꽝이 돼버렸지만 배와 관계된 특히 항공모함이라든지 가장 앞서가는 배들을 만드는 기술은 압도적으로 미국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음. 그쵸. 아, 항공모함은 대단했었죠. 미국이었으니까. 음.
그 기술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죠.
어.